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오늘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군대가 갖추어야 될 전신갑주 중에서 세 번째로 복음의 신을 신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로마의 군인들은 기동성의 편의를 위해서 그 날카로운 징이 박힌 두꺼운 샌들형의 신발을 신었다고 합니다. 이 신발을 발목과 정강이까지 이렇게 끈으로 둘러서 벗겨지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했다고 합니다. 군인은 신발만 잘 신고 발에 잘 맞게 고정만 하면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힘있게 할 수 있습니다. 돌짝밭이든 가시밭길이든 산길이나 들길도 사막지대까지도 어디를 가더라도 발이 보호되는 한 계속 전진할 수 있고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평생 좋은 일만 생기는 것이 아닐 수 있죠. 때로는 실패도 할 수 있고 또 고난도 당할 수 있고 눈물도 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정말 너무 속수무책으로 당황스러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지요. 어쩔 줄을 모를 정도로 급박한 상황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흔들리지 않고 시험을 잘 극복하려면 무엇보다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어야 합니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평안의 복음이란 이 말은요, 문법적으로 주격으로도 해석이 가능하고 또 목적격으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에 복음이 주는 평안함으로 준비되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아니면 평안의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다 해석이 가능한데 저는 첫 번째 의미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복음이 주는 평안함으로 준비되라. 복음이 주는 평안함.
복음의 기본 속성은 평안, 평화, 샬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으심으로 깨어졌던 하나님과 우리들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화평을 이루셨습니다. 또 먼저 사랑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 인간과 인간들 사이에 깨어진 관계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음으로 받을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회복을 이룰 수 있게 됩니다. 복음은 우리를 살리고 치유합니다. 복음은 우리의 허물을 가려주고 하나님 앞에 다시 화목한 사람으로 세워줍니다. 복음은 두려움과 억눌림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고 담대하게 합니다. 그래서 복음은 샬롬입니다. 평안과 화평, 자유와 회복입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에 우리 자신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했었던 모든 죄의 문제들이 끊어집니다. 상처로 인해서 우리가 쌓아놓았던 벽들이 있잖아요. 다 무너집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고 아, 나는 왜 이럴까 늘 눌려 있었던 한계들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이 복음으로 굳게 서야만, 이 평안의 복음, 이 복음으로만 굳게 서야만 우리는 영적인 전쟁에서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전진하며 승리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원수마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다치고 상하고 패배하도록 수많은 날카로운 장애물들을 막 깔아놓고 함정을 팝니다. 환경을 이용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용해서 잘못 밟기만 하면 크게 상처받고 다치도록, 심지어는 죽도록 방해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주는 평안함으로 준비되십시오. 어떤 방해물도 여러분을 흔들지 못하도록 늘 영적으로 준비되십시오. 악한 날이라고 성경은 표현해요. 악한 날, 전쟁의 날에 능히 이길 수 있도록 준비하십시오. 능히 전투에 이기는 자로 서십시오. 평안의 복음은 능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이 무장해야 될 전신갑주 중 평안의 복음으로 준비되어야 할 것으로 하나님 오늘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신발을 잘 신으면, 튼튼한 신발 신으면 우리는 어디든지 담대하게 달려갈 수 있고 우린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쓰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평안의 복음으로, 화평의 복음으로, 샬롬의 복음으로 날마다 굳게 붙잡게 하시고 그 복음을 믿고 담대하게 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원수마귀가 수없이 많은 방해물들로 우리의 구원의 길을 방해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믿음으로 섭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평안의 복음 굳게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굳게 붙잡고 감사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평안의 복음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